할렐루야. 6월 12일 매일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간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선택을 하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한 사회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도 150여 회의 작고 또 큰 선택을 하고 우리는 살아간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내가 지금 눈을 떠야 될지 또 말아야 될지 또 선택을 하고, 일어나서도 아침은 내가 무엇을 먹어야 될지 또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회사나 또 일터로 나가면서도 아, 오늘은 뭐를 타고 가야 될지 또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해야 될지 여러 가지 우리는 선택을 계속하고 하루에도 150여 회의 선택을 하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복음으로 초대하셨습니다. 복음으로 초대하셨는데 거기에는 무엇이 따르나 선택이 따르게 됩니다. 이 예수님의 초대에 내가 응해야 될지 아니면 응하지 말아야 될지의 초대에 대한 선택을 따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복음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초대를 받는다면, 내가 복음으로 선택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쫓기로 결단했다면 무엇이 우리에게 따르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복음에 우리가 반응해서 예수님을 쫓는다면 먼저 예수님께 맡겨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은 선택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택해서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을 했다면 이제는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생의 문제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이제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잘 믿는 겁니다. 뭐 예수님 잘 믿는 게 뭐 어떻게 잘 믿는 거나 물질 생활을 잘해야 되는 건가, 뭐 여러 가지 뭐 신앙생활의 어떤 길들이 있지만 가장 신앙생활의 바른 길 정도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김으로 모든 신앙생활의 시작이 포기에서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예수님께 우리가 결단하고 선택하고 예수님을 쫓는다면 무엇이 바뀌어야 되나? 우리의 주인이 바뀌어야 됩니다. 이제는 내가 주인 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셔야 됩니다. 그게 신앙생활의 원리이고 기초입니다. 내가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던 삶에서 이제는 나를 초청하신 주님의 뜻에 따라서, 나를 초대하신 주님의 뜻에 따라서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주인 되었던 삶에서 이제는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의 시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누리는 것이 바로 평안입니다. 평안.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우리가 그 안에서 무엇을 누리나? 기쁨과 감사와 또 말할 수 없는 평안을 누려야 돼요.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내가 쫓는다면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맡겨야 되고 인생의 문제 포기하고, 두 번째로는 주님의 주인 되시게 하는 주권이 교체가 되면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려야 돼요. 오늘 29절 30절에도 계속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는다는 겁니다. 쉼을. 또 30절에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또 예수님을 선택했다면 이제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거기에 주인 되게 하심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참 기쁨과 감사와 평안을 누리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음으로 초대해 주시고 내가 내 짐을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인 되신 주님께 모든 인생의 문제를 맡기게 하여 주시고 또 그곳에 주님이 주인 되게 하여 주심으로 인생의 참 평화와 또 기쁨과 또 안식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복음을 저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복음의 반응함을 통하여서 내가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의 뜻이 드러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만날 만한 사람을 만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향기와 또 예수님의 흔적이 증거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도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 고통받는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연약한 육체가 강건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또 회복된 육체로 남은 인생 주님 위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조지 플로이드의 죽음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또 여러 가지로 힘든 가운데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복음이고 생명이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음으로 또 은혜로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앞서행하여 주심으로 또 주님을 동행하여 주심으로 날마다 천국의 기쁨과 감사와 감격을 누리게 할 줄 믿사옵고 우리를 피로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